이게도 써먹을 수 없는데? 근데 이거 진짜 작다.
그치? 미니미니.
그,
삼각대?
어.
삼각대 있어. 있는데 걔는 캐리어에 넣어놨어.
잘해. 아, 화면 안 보여?
어, 지금 찍히고 있거든?
뭐, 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.
근데 대신 핸드폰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
아하.
미리 보기에 지원하지 않아. 이렇게 후식을 마지막으로 먹는데 어떻게 찍힐지 모른다.
아, 완전 복불복이네.
어떻게 나올까?
진짜 복불복. <laughs> 잘 나오길 바라야지 뭐.
오.
야호.
두바이 수상 택시. 어, 더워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나 이것 좀 보여. 광각으로 찍었는데? 다리가 무슨
이건 좀 너무 어디에도 써먹을 수 없는데.
민속촌. 갑시다. 주. 음. 아, 아, 빛, 빛이 싫어요.
지금 일곱 시 사십사 분인데 이 날씨라는 거는
어. 한국과 비교가 안 돼. 흠. 이쪽에 있을 것 같, 계실 것 같지 않아?
이제 그 추측을 하기 시작했어.
이제 저 미로로 다시 나오고 싶지 않아. 어, 아까 봤던 것 같아, 얘.
이러다가 진짜 홈쇼핑을 보는 거 아니야?
어, 이런 광경은 못 봤는데?
와, 이들은 너무 시원하지가 않아. 최악이다.
아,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 보면,
맞아? 확실해?
글쎄, 누가 봐도 길 잃은 관광객 같으신가요?
그렇지 않아. 아저씨, 이건가?
어, 여기 같다. 그치?
어.
안 찍혀.
안 찍혀요?
도로에서 한번 찍어보시오. 뭐 잘못했나?
시장에서 나오시네. 근데 여기서 찍는 데가.
스트로베리랑 피치 블루베리 버블티. 스트로베리 애플. 스트로베리 타피오카 버블만 생각하다가 팡팡 터져. 아, 네.
이해하셨죠? 칠십오 킬로미터 다 재보시면
노래요. 카톡으로 끝났다고 말씀드려야 되지 않아?
열한 시 삼십 분에 여기서 만나요.
네.
찾아오실 수 있죠?
네.
엘지.
더워. 가장 높은 건물이 어딨어요?
얘다. 잠실 롯데타워를 본 사람은
와, 그렇긴 해. 이거 맞아?
몰라.
우와. 이거 맛있겠다.
그러니까.
어, 여기 좀 맛있는 거 많은데?
Pistachio and the pepper.
어, thank you.
Where are you from? Korea.
Korea.
Korea. 안녕하세요.
어, <laughs> 음, 팝콘 맛.
음.
근데 뭔가 벌써부터 그 돈에 대한 개념이 없으니까 함부로 사도 될지에 대한 그 두려움?
진짜 이탈리아에서 우리 유로만 잔뜩 사가지고.
우리 이탈리아에서도 분명 눈 돌아갈 거야. 벌써 이렇게 돌아갔는데.
그래, 우리 식료품점 이런 데 가자.
응, 눈 돌아가.
여기로 가는 거 맞나요?
음, 아닌 것 같아요.
여기로 갔다가 어디로 가?
맛있어. 근데 이것도 그거야. 팝콘인데 견과류. 음, 먹어봐.
아, 이렇게 소매에 넣어주시면은 그냥 가려는데 자꾸 우리 소매에 넣어주.
음. 마음 약해지게.
그러니까 뭔가 이거 사야 될 것 같은 이, 이거 한국인 특이라고 이러면 뭐 사야 될 것 같고 막.
음. 음. 특히 우리 같은 소심이들한테.
어, 그러니까.
어때? 맛있지, 솔직히.
커팅 진짜 두껍다.
대충 다 둘러봤는데 십오 분이나 남았네? 젤라또 하나 먹을까? <laughs>
많이 팔린 게 치즈케이크.
치즈케이크 맛있겠다. 젤라또. 어떠신가요? 어, <laughs> 표정이 시려서.
이빨 시려서 맛있다. 빨리 먹어.
맛있어? 베라 딸기 치즈케이크인가? 그거랑 비슷해?
내가 더 맛있어.
얘가 더 맛있어? 아, 치즈케이크다. 아이스 치즈케이크다. 누들이랑 치킨. 히히. 너랑 나랑 다르네.
그러니까 좀 저번이랑 좀 다르네.